국세청이 취업 후 학자금 선납제도를 도입한 지 일 개월 만에 이만 명이 이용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취업 후 학자금 선납제도란 취업 후 학자금 대출 채무자가 선택에 따라 원천공제 상환액 일 년분을 미리 납부할 수 있는 제도로 국세청은 전체 채무자의 삼십삼 점 사 퍼센트가 취업 후 학자금 선납제도를 이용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그동안 원천공제 상환 시 채무자의 대출 경력이 회사에 노출되는 문제가 해결되고 중소업체는 매달 원천공제 업무를 수행해야 하는 업무 부담이 해소됐습니다. 또 자영업자 채무자의 경우 복잡한 학자금 상환 신고 의무를 폐지하고 고지납부로 전환해 학자금 상환 신고를 하지 않은 채무자 칠천여 명이 과태료 부담에서 벗어나게 됐습니다. 따라서 자영업자 채무자는 오는 팔월 국세청이 결정 고지하는 의무 상환액만 납부하면 됩니다.